안녕하십니까. 참낚피싱티비 참낚입니다. 네, 오늘은 네, 포항에 위치한 네, 칠포 네, 칠포리에 한번 와봤습니다. 자, 문을 닫고요. 로드는 제가 끼워놨습니다. 자, 여기는 주차장이 이렇게 공터가 많이 있고요. 여기 어, 캠핑, 네, 차박, 네, 많이 하시는 포인트고요. 저기 끝부분, 네, 끝부분에서 그냥 원투 때 바로 예, 던져 가지고 예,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 어, 놀래미가 <laughs> 예, 주로 많이 올라오고요. 예, 딱히 큰 예, 뭐 그런 어종은 예, 뭐 올라오고 그런 조항은 크게 없습니다. 예, 놀래미 그냥 생활 낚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편안하게 차박하면서 네, 쉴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짠, 짜잔. 아, 날씨가 이제 춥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자, 이렇게 내려가는 곳이 있고요. 이제 밑에 내려오시면 갯바위가 나오고요. 응, 자, 으이차. 갯바위를 하나하나 건너가지고, 네, 여기 앞에 큰 갯바위가 있는데, 네, 보이시죠? 갯바위 위에서 낚시를 하셔도 되고요. 저는 좌측 갯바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접근성은 네, 등산화만 있어도 네, 가능합니다. 자, 저도 지금 네, 방한 부츠 네, 신고 있습니다. 갯바위가 이렇게 나오고요. 아, 밑으로 가야 되네. 에차. 여기 한 군데 이렇게 조금 뛰어야 되는 곳이 있어요. 조심해서 건너가시고요. 자, 좀 들어가야 되죠. 예. 군데군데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들어가시고요. 오, 여기는 지금 김이 좀 파래 같은 게 많이 붙었네요. 네, 좀 위험한 것 같네. 지금 제가 신발을 부츠를 신고 와가지고 네, 상당히 들어가기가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럴 때는 네, 요 밖에 쪽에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짠, 짠. 안전이 최우선이죠. 굳이 무리해서 예, 들어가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으차. 제가 방화날을 신고 와가지고, 예, 아이고, 여기, 예, 미끌미끌하네요. 네, 여기, 예, 골 사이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예, 로드는 라테오 케이에스 구육이 엠엘, 네, 원줄은 합사 팔합사 일 점 이 호, 네, 사용지는 농루찌, 예, 농루찌 항상 지금 녹색을 가지고 있죠. 예, 처음부터 계속 녹색이었는데, 그죠? 예, 저는 찌를 올해 하나인가? 하나 떨궈 먹었나? 네, 거의 안 떨궈 먹습니다. 이게 줄 관리를 잘해주면, 네, 처음에 낚시하시는 분들은 많이 떨궈 먹더라고요. 그런데, 예, 좀 하시다 보면 거의 안, 예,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줄 관리만 잘 하시면 되고요. 아, 뭐 다른 데로 또 빠졌네요. 예, 예, 목줄은 오늘 장판이라 가지고, 어, 목줄은 한 일 점 칠 미터 정도 줬습니다. 일 점 칠 미터 정도 좀 길게 줬고요. 어, 그리고 바늘은 농어 바늘 이십 호, 네, 지렁이 머리깨기 세 마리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짠. 네, 저기 앞에, 예, 이거 바로 앞인데 여기 갯바위, 네, 여기 올라가면 좋은데, 네, 거기 올라가려니까, 어, 오늘 파도도 크게 안 쳤는데 거기에 물이 많이 묻어 가지고, 네, 미끌미끌하네요. 해초가 다 젖어 있어 가지고, 네, 잘못 올라가다가는, 네, 큰일 날 것 같아요. 킹펠트 다 신고 왔어야 됐네요. 자, 캐스팅 했습니다. 짜잔. 오늘 또 이렇게 낚시가 시작이 되네요. 릴링 스테이. 네, 여기 칠포 여기 해변, 아, 여기 해변이 아니죠. 여기 갯바위, 예, 포인트에는 옛날부터 농어가, 예, 대물 농어가 많이 올라왔었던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옛날, 어, 동네 어르신들도 여기서 낚시를 많이 했고요. 아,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미꾸라지로, 예, 여기, 예, 동네 어르신들이, 예, 농어 사냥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자, 요즘에 농어조황은, 네, 여기 남구, 예, 남구 쪽보다 북구 쪽이, 예, 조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밤에보다는, 네, 새벽에 조황이 좋은 편입니다. 오늘은 파도도 뭐 거의 장판이고, 네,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서풍이, 예, 많이 불다 보니까, 네, 서풍이 불면 위에 물, 예, 따뜻한 물을 밀어내죠, 바깥쪽으로. 그러면서 수온이 좀 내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온도 많이 좀 내려가 있고요. 짠, 짠, 짠. 그래도 시즌이, 네, 대물 시즌이다 보니까 대물을 노릴 수 있는, 네, 그런 기회죠. 다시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캐스팅. 네, 농어 이 시즌은, 네, 보통 말하기에는 삼월부터 십이월까지입니다. 예. 그 후로는 아주 냉수대, 예, 물의 수온이 굉장히 찹죠. 일, 이월 달에는. 네, 그때는 뭐 어떤 고기든 실제로 잘 안 올라오는 게 사실이지만은, 네, 뭐 볼락? 볼락은, 네, 그래도 잘 올라오죠. 예, 겨울에, 겨울에 이제 시즌이니까. 올해는 볼락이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농어는 삼월에서 십이월이 대표적인 시즌인데 일, 이월 달도 가끔씩 한 마리씩 올라오기도 합니다. 네, 농어 시즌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죠. 오늘은 두 번째 달까지, 네, 반응이 없네요. 농어가 한 마리 들썩하고 물어서 드랙을 쫙쫙 풀고 가면 참 좋겠는데, 근데 항상 이 포인트, 예, 예, 차 타고 오면서 항상 생각하는 거는, 야, 오늘 가면, 네, 느나 느나, 네, 넣으면 나오는, 예, 그런 생각을 상상을 하면서 오시죠. 정말 그럴 때가 어쩌다 한 번씩 걸리긴 걸리죠. 고기가 딱 때마침 들어왔을 때가.
네, 하여간 요즘에 낚시 시간, 예, 시간이 새벽에 가능하다면, 예, 새벽에 피딩 시간에 네 시부터 네, 해 뜰 때까지 하시면 그래도 확률이 좀 더 올라갑니다. 예, 참고를 하셔가지고, 예, 낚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짠짠. 네, 두 번째까지는 큰 입질이 없습니다. 네, 제가 뭐 마찬가지로 낚시는 계속 해보고요. 어, 조황, 어, 있거나, 그리고 여기 정확한 위치 정보는 저희 참낚 카페에 네, 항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포인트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